안녕하십니까. 차량 출고를 도와주는 남자 김준섭 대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벤츠 에스유브이 중 재고가 너무나도 없지만 인기는 너무나도 많은 벤츠 GLE 사백 D 쿠페입니다. 가시죠. 자, 우선 전면부 보시면은 벤츠 GLE 오십삼 에이엠지에 적용되는 파나메리카 세로 그릴 작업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multi-beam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오늘 차량은 이십이 년식이기 때문에 이십일 년식 대비 크롬이 없어지고 블랙 패키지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all black 색상의 느낌을 원하셔서 외장 블랙, 실내 블랙 색상으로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파워돔 본네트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좀 밋밋해 보일 수 있었겠지만 좀 스포티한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측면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측면부로 왔습니다. C필러 쪽 보시면은 이렇게 쿠페형처럼 깎여있는 에스유브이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일 모델로 GLE 사오공, GLE 삼백 D 같은 경우는 박스형 모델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이 차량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 차량이 크지만 디펜더나 지바겐처럼 차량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굳이 넣어줬어야 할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디자인 요소로도 그렇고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확실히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여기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당연히 surround view 적용이 되어 있고, 휠 보시면은 이십이 년식부터는 요 마차휠이 적용이 됩니다. 기존 이십일 년식 불가사리형 휠보다는 확실히 이뻐졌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소 휠 림폭이 줄어들다 보니 뒤에서 보이는 타이어 면적은 좀 좁아 보일 수 있다라는 단점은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all black 색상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요 휠도 도색을 할 예정입니다. 후면부 보시면은 약간 씨엘에스 사오공과 좀 비슷한 테일 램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GLE 박스형 모델보다는 요 쿠페형 모델의 테일 램프가 확실히 좀 더 스포티하고 이쁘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단부 보시면은 요 차량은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머플러는 디자인이고 실제로 뚫려 있진 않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 그냥 누가 봐도 넓다, 웬만한 짐들은 다 적재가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키 작은 여성분들을 위해서 요 서스펜션을 낮추는 기능도 이쪽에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문 보시면은 soft closing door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식 대비 이십이 년식이 외관적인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이뻐진 건 확실하지만 실내에서는 다소 아쉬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점은 여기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가 빠져있다는 단점이 굉장히 큽니다. 요건 이제 싸제 작업으로 하게 되면 한 사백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 일반 다른 차량들과 다를 거 없이 부메스터 오디오 적용되어 있고 열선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름 쿠페형 모델이기 때문에 이 핸들 같은 경우는 D컷 핸들을 넣어줬어도 좋았을 것 같지만 원형 핸들이 적용이 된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반자율 adaptive cruise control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아무래도 쿠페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 열 헤드룸은 넉넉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공간감이 부족하진 않습니다. legroom도 보시면은 이렇게 여유가 있는 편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이 열에서 주는 개방감도 확실히 뛰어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열에도 부메스터 오디오 적용이 되어 있고 열선 시트까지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개별 공조 시스템으로 인해서 이 열에서도 뭐 앞좌석은 춥다 하면 이 열은 좀 시원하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판매한 차량 벤츠 GLE 사백 D 쿠페입니다. 이 차량과 동일한 색상 한 대 준비해놨고 블랙에 화이트 투톤 시트까지 준비해놨으며 외장 화이트에 블랙 시트, 외장 화이트에 화이트 투톤 시트 이렇게 총 네 대 준비해놨으니 상단 연락처로 주시면은 진짜 정말 빠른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단저 섭대리는 리스렌트 두 가지 상품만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문의 주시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빠른 출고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